바둑공부방입니다. 잠깐 한 문제 풀고 가는 시간인데요. 요 백돌과 요쪽 귀의 백을 연결하는 문제입니다. 자, 간단하게 생각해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의 출발은요, 여기를 먼저 끊는 수가 출발점입니다. 자, 이렇게 잡겠죠. 자, 이렇게 잡을 때 수순이 중요한데요. 여기서 이걸 먼저 젖혀봅니다. 자, 막으면요, 그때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. 이으면 이렇게 돌려쳐서 딸 때 단수 치고, 이으면 이쪽이나 이쪽 약점 보강을 해 놓으면 이쪽이든 이쪽이든 보강하면 되겠죠. 이렇게 보강을 해 놓으면 연결이 됐습니다. 자, 조금 변화를 보면요. 자, 여기서 조심해 줄 거는 요 수순이 중요한데요. 끊어 놓고 젖혀야 됩니다. 이렇게요. 자, 여기서 먼저 끊은 다음에 요 단수를 먼저 치게 되면요, 있고요. 자, 이쪽을 젖혔을 때 이렇게 받아주면 똑같은데요. 이렇게 크게 안 받죠? 그냥 꼬부리면은 연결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쪽을 젖히면 일로 꼬부려서 연결이 안 되죠. 그래서 지금 끊는 다음에 단수를 먼저 치면 안 되고 먼저 젖히고, 지금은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겠죠. 이렇게 받는다면은 이렇게 해서 타고 넘게 됩니다. 결국 똑같죠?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끊는 수를 먼저 안 두고 여기를 먼저 두면요. 자, 백은 이걸 흑으로서는 이렇게 받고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때 이걸 잡아버릴 수가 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이 끊을 때 여기 할 때 받질 않고 그냥 잡아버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뭐 따내든지 하면은, 자, 이제 이 돌이 연결이 돼야 될 텐데요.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살자고 해버리면은 뭐 이렇게 뒤에서 패를 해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있습니다. 또 여기서 이렇게 할 때 막지를 않고 이렇게 두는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뒤늦게 끊는다면은 한번 끊어두는 거죠. 자, 여기서 이제 이 한 점을 요 점을 잡으면요. 그때는 이렇게 막았을 때 여기가 이렇게 단수가 되죠. 그래서 갑자기 핸드폰 문자가 왔네요. 자, 갑자기 문자가 왔고요. 자, 여기서는 이제 패를 하는 수밖에 없으니까 깔끔하게 넘어가지 못하죠. 또 이렇게 두고 이렇게 했을 때 요 끊지라 그게 싫어서 이제 먼저 젖히는 수도요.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렇게 할 때 단수를 먼저 맞게 되면 끊는 게 의미가 없겠죠. 역시 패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러면 좀 연결이 불완전하죠.
자, 그래서 이 문제는 먼저 하나 끊어두고요. 그 다음에 수순이 여기를 먼저 젖혀서 응수를 시키고, 그리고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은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. 이렇게 해서 넘어갈 수가 있죠. 자, 쉬운 문제인데요. 뭐 수순을 깜빡하면은 연결이 안 되거나 패가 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자, 너무 쉬운 걸 했나요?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적당한 골라서 오기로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합니다. 고맙습니다.